자, 우리 인트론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인트론바이오가 지금 현재 이렇게 거의 뭐 이십사 퍼센트가량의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인트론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고 있었던 이 우하향 추세까지도 돌파를 시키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인트론바이오가 우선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데는 이러한 이슈 때문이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이 이슈와 함께 인트론바이오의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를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인트론바이오가 지금 이렇게 나와주는 이슈, 바로 그람 음성균을 타깃으로 하는 이제 신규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해서 자, 지금 미국 특허를 출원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이 그람 음성균이라는 게 어떤 균이냐면요, 이제 이제 뭐 사람들이 식중독이나 이런 것들을 유발, 유발을 시키는 자, 그런 균들을 우리가 이제 그람 음성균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약간 좀 굉장히 좀 흔한 이런 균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요 지금 그람 음성균이 여러분들 굉장히 흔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이제 사멸을 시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확실하게 억제를 하는 이런 항생제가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많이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관련해서 지금 특허를 출원을 했다라는 거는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계속해서 그람 음성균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항생제를 만들려고 하는 이런 지금 다른 글로벌 빅파마들과 함께 협업을 진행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런 회사들의 여러분들 뭐 기술 이전 계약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체결이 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을 지금 많이 불러 일으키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항생제 시장 규모를 딱 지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벌써 여러분들 육백십이억 달러까지 이제 시장이 커져 있는 상황이고, 이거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여러분들 한, 한 팔십조 정도 되는 시장 되는 거죠. 자, 이천삼십일 년에는 거의 뭐 구백십오억 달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거의 한 백십조 정도의 시장까지 커지는 게 여러분들 항생제 시장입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뭐 박테리아나 뭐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뭐 그람 음성균 이런 지금 균들이 사실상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사멸을 시키지 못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억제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식중독 걸려서 이제 병원을 찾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제 항생제 처방해줘서 항생제를 꾸준하게 먹어서 이제 몸 안에서 여러분들 그 균들을 어느 정도 좀 배출을 하거나 이제 내보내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항생제를 먹는 거잖아요. 그걸 좀 억제를 시키거나. 근데 만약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멸이나 완벽 억제를 시킬 수 있는 그런 후보 물질 그리고 그런 치료제를 만들 수 있게 되면은 그 시장은 여러분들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 요 이슈는 굉장히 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라는 거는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 거의 뭐 수십조 단위나 되는 이런 시장에 사실상 이런 후보 물질들이 반드시 이제 필요해지고 그런 걸로 우리가 항생제나 치료제를, 치료제를 꾸준히 만드는 건데, 이거와 관련해서 지금 우리나라도 아니고 미국에서 여러분들 특허 출원을 했다라는 거는 앞으로 분명히 글로벌 빅파마에 굉장히 큰 이런 기술 이전 계약이나 협업 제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천오백육십구억에 있는 거는 저는 상당히 저평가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인트론바이오라는 회사, 저는 아무리 못해도 이 회사의 시가총액 여러분들 조 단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 진짜 여섯 배, 일곱 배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물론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이 정도의 상승 upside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투자할 수 있을 만한 매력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이 정도 뭐 해야 돼요? 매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중요하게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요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에 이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인트론바이오의 분석 자료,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나도 그러면 인트론바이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정말 확실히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인트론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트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인트론바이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인트론바이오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어느새 삼천 포인트를 이제 넘어선 상태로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지금 시장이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이 굉장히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렇게 시장은 많이 올라가고 있어도 정작 내 종목은 잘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쵸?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자, 예전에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장에 찾아왔었을 때는 사실상 이제 전 종목이 모두 다 올라가면서 지수가 올라갔지만, 자, 지금 이제 수급이 쏠리고 있는 이런 섹터들만 상승이 나오면서 지수가 올라가고 있다. 즉, 예전의 상승과 지금의 상승에는 큰 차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는 수급이 쏠리는 이런 섹터들만 상승을 하다 보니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의 수익 볼 수가 있는 건데, 사실 우리가 이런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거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칠월 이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은 바로 칠월 이일 에프투 뉴로사이언스라는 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투 뉴로사이언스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약보합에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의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뿐만, 아, 오늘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도움을 드렸었느냐 보시게 되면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케이엔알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어제 상한가를 이제 한번 딱 기록을 해주는 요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이제 수익 볼 수 있도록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럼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 이 링크 받아가셔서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또 이주성님께서 한 시 삼십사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자, 이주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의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 오월 이십사일 영, 어, 이런 뉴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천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자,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알아가셔서 물량 이제 꾸준하게 모아가시고, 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딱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